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십오 년 시월 이십육 일 일요일입니다. 어, 송이능이는 뭐 거의 끝나가고, 어, 오늘은 가지버섯을 채취하러 나섰습니다. 근데 산 고지대 쪽 위에 쪽에는 뭐 가지버섯이 다 탈색이 돼서 노균화가 진행이 돼 가지고 뭐 채취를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. 지금 저지대 쪽에 와 보니까 일부 뭐 일찍 나와서 노균화된 것들도 있지만 이제 이제 시작이 되는 단계입니다. 하부 쪽에는 이렇게 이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에헤헤. 그런데 그나마 이것도 지금 이쪽 충청권은 저 비가 지금 거의 일주일째 안 와가지고 굉장히 저 땅이 저, 저 산이 말랐습니다. 이것도 이, 삼 일 내에 비가 안 오면은 뭐 이렇게 좀 반짝 나오다 말라 비틀어지고 말 것 같습니다. 참고해서 산행하세요.